안녕하십니까. 부동산자산관리론 오늘은 13주차입니다. 저는 이범웅입니다. 먼저 12주차에 강의했던 내용을 요약해가지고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시간 정도씩, 그러니까 3번 동영상 강의를 한 주차에 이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좀 그 전 주차 요약 정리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긴 하네요. 자, 지난 시간에 이제 부동산 시장과 경제 중에서 부동산 시장과 경기 변동, 그 경기 변동의 지표에 대해서 마무리 지었고요. 그리고 부동산 시장과 정부 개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부동산 경기 변동의 지표를 먼저 살펴보면요. 부동산 경기의 측정 방법은 크게 한 4가지 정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추세치를 연장하는 방법, 경제 분석에 의한 방법, 지수를 사용하는 방법, 대체 수요를 이용하는 방법, 이 4가지가 있습니다. 과거 추세치를 연장하는 방법은 좀 단순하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과거의 추세를 통해서 미래의 부동산 경기를 정확히 예측한다, 이렇게 하기는 쉽지는 않겠죠. 그래서 좀 문제점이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역경제 분석 등의 경제 분석을 통해 측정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방법은 좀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그렇긴 하지만 이렇게 경제 분석을 할 때 필요로 하는 자료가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자료 수집 등에 소요되는 비용이 이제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문제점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이 이제 몇 개의 지표를 통해서 부동산 경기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 수집 등에 소요되는 비용 그리고 시간이 많이 들질 않고요. 그래서 흔히 사용하는 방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때 사용하는 그 지표는 보통 이제 부동산 가격 변동률 그리고 부동산 거래량 추이 등을 갖다 많이 이용을 합니다. 부동산 가격 변동률에는 뭐 지가 변동률이라든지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 변동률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부동산 거래량 추이에는 뭐 토지 거래량, 주택 거래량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에 이제 대체 수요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부동산의 대체재라고 볼 수 있는 게 예금, 증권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예금, 증권 등의 수요 그리고 그것과 부동산 경기의 역행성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용하는 게 주가지수라든지 정기예금 금리, 그리고 일반 대출 금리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이제 부동산 경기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이 중에 이제 세 번째 방법인 몇 개의 지표를 통해 부동산 경기를 측정하는 방법, 이 방법이 흔히 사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부동산 경기의 측정 지표 또 이제 한 두 가지로 크게 나누어 가지고 살펴볼 수 있는데요. 장기 측정 지표 그리고 단기 측정 지표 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지표를 종합적으로 동태적으로 검토해 가지고 부동산 경기를 측정하는 방법이 많이 활용되고 있다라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장기 측정 지표에는 부동산 가격 변동률, 주택 거래량, 택지의 분양 실적, 건축량 뭐 이런 네 가지 것들이 주로 이용이 되는데요.
부동산 가격 변동률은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 부동산 경기가 상승 국면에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활용을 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건축비 증가에 따라 가지고 가격이 상승할 수도 있고요. 투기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가격이 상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부동산 경기의 상승 국면하고 상관없이 나타나기도 하기 때문에 좀 주의하셔야 합니다. 주택 거래량은 부동산 경기의 국면을 잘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다른 지표에 비해서 좀 추적이 쉽고요. 그리고 비교적 판단의 오류가 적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공가 또는 공실률의 동향은 부동산 경기의 좋은 선행 지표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가 택지 분양 실적, 이게 이제 장기 측정 지표에 또 들어가는데요. 미래 부동산 경기를 측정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택지 분양 실적은 뭐 미래의 토지의 활용도 그리고 거래량 뭐 이런 것들하고 좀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택지 분양 실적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가 건축 허가 면적이었는데요. 부동산 경기의 국면을 또 잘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긴 하지만 실질적인 건축 면적의 증가와 건축 허가 면적의 증가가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 점도 이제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장기 측정 지표 외에도 이제 단기 측정 지표라고 하는 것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적 요인, 외적 요인, 대체 요인, 이 세 가지를 이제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단기 측정 지표 가운데 내적 요인이라고 하는 것은 부동산 경기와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요인 가운데 부동산 경기에 직접적인 영향을 가져올 가능성이 많은 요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인구수, 가구수, 주택 부족률 이런 수요 관련 변수하고 주택 건설 호수 등의 공급 관련 변수가 내적 요인에 포함이 됩니다. 외적 요인은 내적 요인과 마찬가지로 부동산 경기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긴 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부동산 경기에 직접적인 효력을 미치지 않고 주변적인 효과만을 가지고 있는 요인입니다. 그래서 도매물가지수, GDP, 수출액, 임금 상승률, 통화, 경기종합지수 등이 외적 요인에 포함이 됩니다. 대체 요인은 부동산의 대체적인 주식, 채권, 예금 이런 것들과 관련이 된 요인입니다. 그래서 주가지수, 정기예금 금리, 일반 대출 금리 이런 것들이 이제 대체 요인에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길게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부동산 경기 변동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시장과 정부 개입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에 정부가 개입을 한다라고 하면 일단 명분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정말 정당성이라고 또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효율성 제고, 형평성 제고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효율성 제고는 그 시장 실패와 더불어 가지고 시장 실패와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시장 실패, market failure는 시장이 자원의 효율적 배분에 실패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시장이 실패하면 부동산 시장에 정부가 개입하는 것이 정당하다라고 하는 이제 명분을 제공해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실패는 크게 불완전 경쟁, 외부 효과, 공공재 문제 뭐 이런 것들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뭐 불완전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부동산 시장에서는 수요자와 공급자가 어떻게 보면 쌍방 독점의 형태를 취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두 번째 이제 외부 효과가 있는데요. 외부 효과는 어떤 경제 주체의 행위가 거래 상대방 이외의 제3자에게 영향을 미쳤지만 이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외부 효과로 나타나는 문제는 이제 주로 부동산 분야에서는 토지 이용과 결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용도별 토지 이용이 가격을 통해 적절히 이루어지지 못할 때 그때는 이제 정부가 개입해서 토지 이용 규제를 통해 효율성을 제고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세 번째죠. 공공재 문제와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부동산 시장에서 시장 실패는 공공재 문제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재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특성, 소비의 비경합성 그리고 소비의 비배제성을 가지고 있는 재화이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정말 시장을 통해서는 적정한 수준만큼 공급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부가 시장에 개입할 명분을 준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부동산 시장의 불안정 경쟁, 그리고 외부 효과, 공공재 공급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시장 실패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시장 실패를 개선하고 효율성을 제고하기 위해 부동산 시장에 개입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부동산의 이용과 관련된 외부 효과의 문제를 해결하고 토지를 확보해서 공공재를 공급하기 위해 시장에 개입을 하는 것이 효율성 제고라고 하는 명분을 가지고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는, 부동산 시장에 개입하는 이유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정부가 부동산 시장에 개입하는 큰 두 번째 이유는 형평성 제고입니다. 그래서 형평성이라고 하는 거 뭐 어떻게 딱히 정의를 내리기는 참 어렵긴 하지만 경제적 약자에 대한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 보장, 모든 사회 구성원에게 최소한의 주거 수준 보장, 뭐 이런 형태로 주로 나타납니다. 근데 이런 형평성은 시장 기구를 통해서는 확보하기 어렵죠. 그래서 그렇긴 하지만 그 자체로 또 가치 있는 정책 목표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원 배분의 효율성을 어느 정도 저하시킨다라고 해도 형평성을 제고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때는 정부의 개입이 사회적 합의와 정치적 과정을 통해 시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사회적 합의와 정치적 과정을 통해 시행된다면 문제가 없을 수도 있지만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어떤 상태가 형평성을 충족하는 상태인지 이것들에 대해서 사회적 합의를 도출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치인들의 궁극적인 관심은 유권자의 표를 획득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책이 가져올 장기적인 효과, 거시적인 파급 효과 이런 것들을 좀 엄밀히 따져보지 않는다라고 하는 또 문제점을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부동산 시장에 정부가 개입하는 유형을 또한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개입, 규제, 간접 개입 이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직접 개입은 정부라든지 공공기관이 부동산 시장에서 직접 공급자 또는 수요자의 역할을 적극적으로 수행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수요의 증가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 공급을 원활하게 하고 가격을 안정시키는 그런 역할을 직접 개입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한다든지 토지은행, 토지구획정리, 공영개발 이런 것들이 이제 직접 개입에 해당이 됩니다. 두 번째 정부 개입 유형은 규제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소유, 개발, 이용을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방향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법적, 행정적 조치에 의해 제한하는 방법입니다. 개인의 소유권을 보장하는 범위 내에서 수행이 돼야지 바람직하겠죠. 그래서 이런 점이 이제 직접 개입과 이제 좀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도시기본계획, 도시관리계획, 용도지역 지구제 등의 토지 이용계획, 건축 규제 이런 세 가지가 이 규제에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정부 개입의 세 번째 유형은 간접 개입입니다. 그래서 조세라든지 보조금, 금융지원 이런 것들처럼 간접적으로 시장기구의 기능을 통해 조장 또는 억제하는 영향을 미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전국 또는 대도시 권역에 걸쳐 적용되는 경우에는 상당히 강력한 영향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렇긴 한데요. 시장을 통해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결과를 통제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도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럼 정부가 부동산 시장에 개입을 한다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효율성 제고, 형평성 제고 이런 두 가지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느냐, 그렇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장 실패를 개선하기 위해서 정부가 시장에 개입한다라고 했지만은 정부 개입이 오히려 자원 배분의 효율성을 저하시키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것을 정부 실패, government failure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정부 실패의 원인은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부족, 그리고 효율과 형평의 상충, 관료제의 문제, 인적 자원 등의 부족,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정부와 국민 전체 이해관계 상충이라고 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한 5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먼저 정보의 부족과 관련해서는 정부가 최적의 정책을 수립해서 집행할 만큼 완전하고 충분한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 실패가 발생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취득이라고 하는 이런 측면에서 보면 일반적으로 정부는 기업보다 우월하지 않은 경우가 훨씬 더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정부 실패의 원인은 효율과 형평의 상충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시장 개입 목표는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자원배분의 효율성, 그리고 소득분배 형평성을 제고하는 것인데요. 이 두 가지 목표를 한꺼번에 모두 달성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정부 실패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정부 실패의 세 번째 원인은 관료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부, 공공부문은 민간 부문에 비해서 좀 경직적이고 관료제적인 경향이 많기 때문에 정부 실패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관료제의 폐해 그러면 보통 업무 처리의 비효율성, 그리고 무사 안일주의의 팽배, 권력의 독점 및 남용 이런 것인데요. 이것이 일반 기업보다는 정부라든지 공공부문에서 이런 그 폐해가, 관료제의 폐해가 크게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네 번째 정부 실패의 원인은 인적자원 등의 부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개입해가지고 효율성을 제고시킨다라고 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인적자원, 물적자원, 그리고 조직적인 행정력 및 법적 뒷받침 이런 것들이 갖추어져야 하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예산만 낭비하고 각종 부작용만 발생시켜서 막대한 사회적 손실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부 실패의 원인, 정부와 국민 전체의 이해관계가 상충된다라고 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와 공공기관 그리고 정치권의 이해관계라고 하는 것이 국민 전체의 이해관계와 일치하지 않는다면 정부 실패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대개 정부 부처와 공공기관은 모두 조직의 존재 가치를 높이고 권한을 확보하고 그래서 예산을 늘리기 위해서 필요 없는 일도 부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민 전체의 어떤 그 공익이라든지 뭐 이해관계라든지 이런 것들하고 좀 상충되는 그런 정책을 활용을 해가지고 시장에 개입을 할 수 있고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효율성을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살펴봤던 것이 부동산 정책의 경제적 효과입니다. 그래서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살펴봤었죠. 재산세 부과, 양도소득세 부과, 그리고 이제 뭐 분양가 상한제의 효과, 뭐 이런 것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재산세 부과의 효과를 보면요. 재산세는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부동산 보유에 대하여 부과하는 조세를 통칭합니다. 그런데 이 재산세 부과의 효과는 자가주택이냐 임대주택이냐에 따라 효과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자, 104쪽의 윗 그림을 보시면 이제 자가주택에 미치는 효과라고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재산세를 부과하면 주택 소유자가 주거 서비스를 소비하는 데 소요되는 사용자 비용이 증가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가주택 수요가 D에서 T로 감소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주택 매매 시장에서 주택의 가격은 P0에서 PT로 하락하고 거래량은 Q0에서 T로 감소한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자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주택의 소유자가 주거 서비스를 획득하기 위해 주택을 소유하는 데 소요되는 비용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금융비용, 조세비용, 유지관리비용 뭐 이런 것들에서 예상되는 자본이득을 차감한 금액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재산세 부과가 임대주택에 미치는 효과는 104쪽의 아래 그림에 있죠. 그래서 재산세를 부과하면 주택 소유자의 순임대소득이 감소를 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건물의 유지 보수 그리고 임대주택에 대한 투자가 감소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임대주택의 공급이 S에서 ST로 감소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주택임대시장에서 임대료는 R0에서 RT로 상승하고 임대량은 Q0에서 QT로 감소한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택에 대한 재산세 부과는 조세 부담을 증가시켜서 거래량을 감소시킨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이건 자가주택이냐 임대주택이냐 상관없이 그냥 이런 효과, 거래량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동일하게 나타나는데요. 그렇긴 하지만 주택 가격의 변화 그리고 그에 따른 조세 부담의 귀착 측면에서는 좀 이 두 가지 자가주택과 임대주택인 경우에 재산세 부과 효과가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가주택의 경우에는 주택가격의 하락을 통해 소유자가 재산세를 부담을 하게 되고요. 임대주택의 경우에는 임대료 상승을 통해 임차인에게 전가시킨다라고 재산세 부과 효과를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부동산 정책의 경제적 효과 두 번째는 양도소득세 부과의 경제적 효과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105쪽 그림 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렸죠. 양도소득세는 뭐 영어로 이제 capital gain tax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양도 시 매각 가격과 매입 가격의 차익에 대하여 부과하는 조세입니다. 그래서 이 양도소득세의 경제적 효과는 부동산 공급의 동결 효과의 유무와 그 정도에 따라 효과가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동결 효과라고 하는 것은 가격이 상승한 부동산의 소유자가 양도소득세를 납부하지 않기 위해서 부동산의 처분을 기피함으로써 부동산 공급이 감소하는 효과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양도소득세라고 하는 것이 이게 뭐 어떤 정부마다 전부 다 동일하게 양도소득세 정책을 취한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부동산 처분을 기피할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뒤에 가가지고 다른 정부가 정권을 잡는다라고 하면 그때는 뭐 양도소득세 세율을 갖다가 낮춰준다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공제액을 갖다가 높여준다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가격이 상승해가지고 양도소득이 많아졌어요. 그러면 양도소득세도 많이 납부를 해야 되는데, 근데 조금만 미루면은 그러면 이제 양도소득세를 좀 줄여주기 때문에, 줄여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양도소득세가 줄어들 수도 있기 때문에 부동산 공급을 감소시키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택 공급의 동결 효과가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양도소득세 부과의 경제 효과가 다르게 나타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동결 효과가 없는 경우 같으면 양도소득세 부과의 경제 효과는 앞에서 봤던 재산세 효과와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양도소득세를 부과하면 사용자 비용이 증가를 하게 되고요. 그러면 주택 수요가 D0에서 D1으로 감소를 합니다. 그러면 결국 가격은 P0에서 P'으로 하락을 하게 되고요. 거래량은 Q0에서 Q'으로 감소한다. 이렇게 이제 그림을 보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주택 공급에 동결 효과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럴 때 이제 양도소득세를 부과한다라고 했을 때 주택 공급이 급격하게 감소를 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살펴봤을 때 동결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수요만 감소를 하는데요. 동결 효과가 존재한다라고 하면 수요도 감소하고 그리고 공급은 그것보다 오히려 더 크게 감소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공급 곡선이 S0에서 S1으로 좌측 이동을 하게 되고요. 거래량은 Q0에서 Q1으로 대폭 감소하고 주택가격은 오히려 P0에서 P1으로 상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결 효과가 존재한다라고 하면 수요 감소에 따른 가격 하락의 효과를 동결 효과가 상쇄하고도 남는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분양가 규제 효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분양가 규제 효과는 뭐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 살펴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임덕호 교수님의 1993년 모형을 가지고 살펴봤습니다. 강의안 106쪽에 있는 그림 가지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이제 모형의 특징 두 가지에 대해서 살펴봤었죠. 그래서 모형의 특징 첫 번째는 신규로 건설되는 주택하고 그래서 분양하는 주택하고 기존 주택이 동일한 재화라고 이제 가정을 합니다. 전제를 합니다. 뭐 이게 그렇게 크게 뭐 현실과 동떨어진 그런 전제는 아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두 유형의 주택, 즉 신규 분양주택과 기존 주택이 하나의 공급 곡선으로 나타나고 동일한 시장에서 거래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전체 주택 공급 곡선은 신규 분양주택의 공급 곡선 그리고 기존 주택의 공급 곡선의 수평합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기존 주택의 공급 곡선은 이제 수직선이 있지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첫 번째 모형의 특징 이것 때문에 약간 이상한 그런 형태의 공급 곡선이 도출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재화의 어떤 가격 수준까지는 수직선의 형태를 취하고 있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우상향하는 형태를 취하다가 또 어떤 수량 수준 이상이 되면 그때는 또 수직선의 형태를 취하고 있는 그런 정말 이상한 형태의 공급 곡선 도출을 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모형의 특징은 정부의 시장 개입이 없다라고 하면 그럴 때는 공급 곡선이 우상향하는 부분에서 수요 공급의 균형이 달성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시장에서의 균형은 당연히 수요 곡선 D와 공급 곡선 S가 교차하는 점 E에서 이루어지게 되고요. 균형 가격은 P0, 그리고 균형 공급량은 H0만큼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제 그 모형의 특징에 대해 설명드렸고요. 이제 분양가 규제가 도입되는 경우 어떤 효과를 가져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분양가 규제가 도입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실효성이 있는 규제이다라고 하면 그때는 균형 가격 P0보다 더 낮은 수준 P바라고 하는 수준에서 상한 가격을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가격 P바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는 더 높은 가격으로는 분양을 할 수 없다. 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P바 이하의 가격으로 주택을 공급하도록 강제하는 경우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균형 가격 P0보다 가격이 P바로 낮아졌기 때문에 주택은 H1만큼만 공급이 되고 E1F만큼의 초과 수요가 발생한다라고 하는 걸 106쪽에 있는 그림 가지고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분양가 정말 이만큼 초과 수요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런 가격을 대신에, 그러니까 이런 초과 수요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원래 시장에 맡겨두면 가격이 이제 해결을 해줘요. 그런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가격을 대신해 가지고 분양가 규제 하에서는 다른 방법으로 신규 주택을 배분을 해야 되고요. 그럴 때 흔히 쓰는 게 청약저축 가입 기간에 따른 청약 가점제, 채권 입찰제, 신혼부부 우선 공급, 뭐 이런 그 방식을 통해 가지고 신규 주택, 신규 분양주택을 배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신규 주택은 분양가 규제 수준에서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그렇긴 하지만 기존 주택은 이러한 규제를 적용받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소비자들 간의 경쟁으로 인해서 주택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얼마만큼 상승하느냐? 전체 공급량이 H1이고 소비자들이 그 마지막 한 단위에서 얻는 한계 편익은 P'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 주택은 이 가격 P'이라고 하는 이 가격에서 거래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러면 신규 주택을 분양받는 소수의 소비자는 기존 주택의 가격과 차이가 나는데요. E1G만큼 또는 P바 P'만큼 해당하는 횡재를 얻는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존 주택을 구입해야 하는 소비자들은 규제가 없었을 때는 P0의 가격에서 정말 주택을 구입하면 되는데, 규제가 있다라고 하면 이때는 이제 P'에서 주택을 구입해야 되기 때문에 좀 손해를 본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결국 분양가 규제를 통한 정부 개입은 시장의 자원 배분 기능을 저해하기 때문에 경제적 후생을 감소시킵니다. 그림에서 보면 E1, 삼각형 E1, G, E0만큼 감소시키기 때문에 분양가 규제는 당연히 효율성을 떨어뜨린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마지막으로 이런 주택 분양가 규제는 보완 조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택을 분양받는 기회를 좀 공평하게 배분하기 위한 주택 공급 규칙과 같은 어떤 법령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주택의 규모를 적게 유도하는 그런 규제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택지를 낮은 가격에 개발, 공급하는 공영개발 제도도 좀 필수적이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정리를 다 마쳤고요. 잠깐 쉬었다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